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coughs> 초연라꾸화분은 매주 토요일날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8시 30분에 판매방을 네, 엽니다. 그리고 자, 목요일날 금요일날 나온 아이들입니다. 식재했더니 잎이 조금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번에 목요일날 금요일날 두 가마 나왔는데 기스나고 잘 안 녹고 다리 떨어지고 이런 아이들이 이번에 한 21가마에서 25개? 두 가마에서 한 50개가 좀 넘게 이렇게 미완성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 골라놓고, 그리고 요 화분이 제가 이렇게 보면 전이 넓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밑에가 이렇게 뚫려 있는 상태인데, 이 화분이 요 밑에가 희한하게 잘 이렇게 상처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상처 난 애들은 다 제가 빼놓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즘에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는데, 이게 붓질 하는데 제가 그 힘이 딸리니까 제가 그 작품을 만드는데 지는 것 같아요. 라꾸화분에 제가 기를 뺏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와, 감기가 아주 제대로 와가지고 엄청 고생을 했어요. 지금도 다 낫진 않았는데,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주 힘든 가운데 이렇게 두 가마가 나왔어요. 좀 이번에는 좀 색감이 빨간 색감이 좀 화려하죠. 이렇게.
자, 이렇게 제가 나왔고요. 여러분, 오늘 저녁 굉장히 오늘은 날씨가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어요. 저희들 아직도 빌로봄 이런 아이들 지금 밖에서 아직 노숙하고 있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는 것도 예쁘지만 하나하나 보는 느낌들이 참 예쁘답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오늘 저녁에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